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인 인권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어렵게만 느껴지는 노인 인권이라는 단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가가 보고자 합니다.
노인 인권은 노후에도 인간답게 생활할 수 있는 권리, 노인이라는 이유로 인간의 존엄성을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말합니다. 어려운 단어로 느껴지지만 노인 인권은 우리 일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평범한 일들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상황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노인 인권이 침해되는 상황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과장님, 금년에 정년퇴직인 거 아시죠?
사장님, 저 아직 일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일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도 안타까운 걸 알고 있지만은 정년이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며느라, 오늘 내 아름채 가는 날 맞지? 몇 시에 가는지 아나?
어머니는 매일매일 가시면서 그것도 모르세요? 11시에 가시잖아요.
네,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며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노인의 인권 침해를 간접적으로 경험한 것입니다. 노인을 생각했을 때 어떤 단어가 먼저 생각나시나요? 부정적인 단어가 먼저 생각나진 않았나요?
노인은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야. 노인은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으로 취약한 존재야. 혹시 나도 모르게 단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노인을 부정적인 존재로 보고 차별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고 차별을 구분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나이 들었을 때를 상상하면 슬프거나 거부하고 싶은 부정적인 마음이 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이를 받아들이고 우리 모두가 생각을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나이 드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을 버려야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